다시 시작합니다. 네, 31장을 이제 시작하는데 보십시오. 프린트에서 30장과 31장이 이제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31장에서도 하나님은 유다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데 애굽은 신이 아니고 육의 존재라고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애굽은 신이 아니죠. 애굽이 섬기는 그 우상은 신이 아니죠. 인간이 만든 거잖아요. 유다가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위험에서라도 건져 주실 거라고 하나님을 다시금 선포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31장에서 아, 그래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가 돌았으면 다시 우리를 받아주시는구나. 우리 사람은 어때요? 우리 받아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자식들도 우리가 쉽게 그렇게 용서가 돼요? 그냥 마음에 그냥 뭔가 하나 이렇게 꿍지고 있잖아요. 그러기만 해봐라. <laughs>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금 선포하십니다. 어떠한 위험에서도 건져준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그 구원과 은혜에 대해서 이제 31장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펼쳐보면 될 것 같아요. 자, 31장 제가 읽죠. 31장 보겠습니다. 자, 도움을 구하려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않으며 여호와를 구하지 않아요. 우리 모습 같죠? 뭘 의지해요? 애굽의 말과 병거와 마병과, 이건 뭐예요? 우리 눈에 보이는 강력한 힘의 세력들에게 우리 마음이 빼앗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요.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이러한 저들의 상황에 대해서 재앙을 주신대요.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도움을 주는 자 받는 자 다 망한다? 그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걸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듦으로 말미암아 굴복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모든 것을 이렇게 정리정돈을 하시면은 인간의 힘은 거기서 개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다 거기에 굴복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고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이스라엘 자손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 돌아오라. 내가 다 해주고 내가 너희를 살려줄 테니 어여와, 그 소리예요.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 우상 금 우상을 그날에게는 각 사람들에게 던져버릴 것이다. 그날에 하나님의 날이 오면, 응? 앗수르가 완전히 멸망하고 저들이 그토록 섬기던 우상들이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백성들이 이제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 소리예요. 돌아오는 그날. 자, 그러는 그날이 돌아오면은 자기들이 섬겼던 우상을 다 버리고 올 것이다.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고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력은. 자, 이게 사람의 힘에 의해서 앗수르가 그 멸망을 경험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역사로? 하나님의 개입의 역사로. 그러니까는 이 앗수르하고 뭔가 유다하고 구체적인 전쟁을 통해서 승리한 게 아니죠. 전쟁을 통해서 유다가 승리한 게 아니잖아요. 한밤중에 갑자기 이렇게 일이 정말 상상치도 못한 일이 일어나면서 이 앗수르가 멸망의 길로 가는 첩경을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의 반석. 앗수르 왕이 반석으로 누리고 앗수르 왕이 그렇게 지대한 힘을 가지고 있던 이 반석과 같은 그 앗수르 왕은 두려워서 도망갔잖아요. 도망가서 아들한테 죽임당했죠. 아까 보셨잖아요. 열왕기하에서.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 그의 고관들, 그 앗수르 왕의 지도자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기치라는 건 깃발이에요. 이 깃발은 뭐예요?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너무 놀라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불, 하나님의 심판은 이 시온, 이 예루살렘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여러분 풀무라는 거는 뭐예요? 항상 징계하고 사람을 힘들게 할 때 이 풀무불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불, 여호와의 풀무는 다 심판을 상징하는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 시온 예루살렘 땅에 임했고 하나님의 심판이 예루살렘에 있다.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래서 이 31장은 굉장히 짧은 본문이지만, 야, 애굽은 육적인 존재들이다. 육적인 존재라는 건 뭐예요? 썩어 없어지는 존재 아니에요. 영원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힘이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때뿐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예요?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심판을 임하게 하시고 예루살렘을 다시 일으키실 거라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을 일으키실 거라는 그 얘기가 이제 드디어 32장에 나옵니다. 자, 집사님 32장 1절에서 8절 먼저 읽으세요.
1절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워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네, 32장에 지금 장차 한 왕이, 온다는 거예요. 이 장차 한 왕이라는 것은 두 왕을 얘기해요. 첫 번째는 역사적으로 지금 이 아하스 왕의 뒤를 이어서 아하스는 자기 아들 중에 하나를 제물로 바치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굉장히 죄악을 많이 저지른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 히스기야는 어때요? 신앙의 개혁을 일으키고 그런 모든 산당을 다 불태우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장차 한 왕이라는 것은 역사적으로 가까운 역사적으로 누굴 얘기해요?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이 와서 유대를 새롭게 일으킬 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자, 두 번째는 예수를 가리킨 거예요. 메시아의 왕. 응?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프린트 보세요. <clears throat> 1절에서 장차 공의와 정의를 다스릴 하나 가까운 역사 속에서는 히스기야 왕을 가리킨다. 선왕 아하스가 앗수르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패역한 왕이었지만 신앙을 개혁할 새 왕의 통치를 예언하고 있다. 히스기야 왕. 그러면 넓고 먼 미래를 향한 그 왕의 의미는 다윗의 혈통을 따라오실 메시아, 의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러니까 다윗의 조상으로 오실, 혈통으로 오실 메시아, 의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8절에는 당시의 상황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악한 자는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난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워함이거니와 존귀한 자, 존귀한 일을 계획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 이 존귀한 자도 히스기야 왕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존귀한 일을 일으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9절부터 보시면은요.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라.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라. 안일한 여인들, 염려 없는 딸들. 왜 이런 거는 왜 여자들한테 국한시켰는지 저는 좀 읽으면서 좀 속상하더라고요. 남자들도 그런데. <laughs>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한 일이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없다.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라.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라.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지라. 자, 이거 뭘 얘기하는 거예요? 예? 32장에 응? 이 안일한 여인들이라는 것은 또 여기 보면은 염려 없는 여인들.
세상에 심취되고 도취해서 그저 자기 일신의 사치와 안일에 빠진 그런 유대 백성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렇죠. 우리가 정말 편안하고 누리고 건강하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뭐예요? 건강과 안일과 부귀영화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이사야가 니네가 편하고 즐겁고 좋은 거 입고 먹고 놀고 잘하고 있다는 거 <laughs> 지금 그 소리예요. 어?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없고 이 나라가 하나님과 멀어짐에 대해서 애통해 하지 않고 네가 일신상으로 편하고 누리면 it's okay, 괜찮다 이러고 살고 있는 이 유다의 거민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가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이건 뭐예요? 회개하라는 소리예요. 어? 니만 편하면 끝이냐? 응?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너에게 어려움이 올 거라는 거예요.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 그러니까 이렇게 기뻐하고 쾌락을 추구하고 사치와 자기 기쁨에 넘쳐있는 이 땅들에게 뭐가 임해요? 가시와 찔레. 이건 뭐예요? 환난의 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대저 궁전이 폐암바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고 오벨과 망대가 영원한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라는 건 뭐예요? 어두움, 네? 터널 같은 것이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차 타고 갈 때요. 여러분 또 고속버스나 이런 또 운전하며 갈 때 터널 가면 어때요? 아무리 이렇게 전등불이 비쳐도 좀 이렇게 뭔가 우리가 긴장하게 되죠? 긴장하잖아요. 뭐 이 전기불 나가면 우리는 완전히 막 깡깡 구란이네. <laughs> 그런 걸 상징하고, 그러니까 어두움, 응? 굴혈이 되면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사람이 살지 않고 온갖 들나귀와 양들이 뒹구는 데가 된다는 거예요. 마침내 위에서부터 그러나 15절부터 20절까지 엄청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성령의 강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땅 아니에요. 햇볕만 내리쪼아요. 그죠? 물도 없고, 그늘도 없고. 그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이 숲이 되게 되리라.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우리가 갈라디아에서 나오는 성령의 열매 기억나시죠? 지금 이 얘기가 이렇게 여러분들 오버랩이 되죠? 그죠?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보여. 자, 보십시오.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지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평안의 복을 주시고 화평과 공의의 열매를 일으키게 할 것이다. 무엇을 통해서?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읽은 32장 지금 15절은 참 중요한 얘기예요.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준다 그랬어요. 위에서부터. 응? 자, 그 숲은 상하고 파괴되지만 그 숲은 앗수르는 멸망하고 앗수르의 성읍은 파괴되지만 그러나 이 유다의 그 혈통을 통해서 누가 와요? 새로운 왕 히스기야가 오고 또 먼 훗날 예수가 오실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누리는 너희가 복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는 것이 인생의 복이라는 것이 이 32장의 마지막 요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32장 1절에서 8절까지는 히스기야 왕과 메시아 왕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9절에서 14절까지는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죠? 여자들 얘기를 하면서 안일한 여인들, 응? 염려 없는 여인들, 이들이 다 망할 거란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14절에서 15절에서 20절까지는 무슨 얘기가 나와요? 성령의 강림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령의 강림의 시대라는 것은 물론 구약에도 시시때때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시대로 완전히 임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셔요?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승천하시죠? 그 승천하신 이후부터 예수의 재림 때까지를 우리가 성령의 시대라 그래요.
그죠? 성령의 시대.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보면요, 천지창조와 예수의 오심과 예수의 재림이 있잖아요. 그러면 천지창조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가 하나님 아버지와 이스라엘과의 관계 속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물론 성령의 역사가 간간히 계속 나왔지만 시대적인 구별을 하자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3년 동안 예수의 시대죠. 그죠? 예수의 시대예요. 성자 예수의 시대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의 시대가 성령의 시대예요. 그런데 다시 종말에 예수님이 재림하면서 성부, 성자, 성령이 합일화된 시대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새 옷을 입고 새 몸을 입고 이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 이 우주, 이건 모두 다 사라진다 그랬죠? 그죠? 모두가 사라져요. 그리고 새로운 땅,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거. 그것이 성경의 전체예요. 그러니까 오늘 32장도 지금 그 얘기하고 있네요. 32장 특별히 15절에서 20절까지 성령의 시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아주 중요한 의미가 여기 포함되어 있죠. 자, 그래서 32장 읽어보시면은요, 프린트 읽어보시면 1절에서 장차 공의와 정의로 다스릴 한 왕은 히스기야 왕, 그리고 멀리는 다윗의 혈통에 오실 메시아 의의 왕이죠. 그걸 예표한다 그랬죠. 그래서 1절에서 8절까지는 당시 상황에 대해서 이 메시아 오심을 얘기하고, 그리고 유다의 심판과 회복을 9절에서 20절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특히 15절에서 20절은 위에서 임하는 영, 성령의 임하심에 대한 예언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는 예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일어날 새로운 시대, 성령의 시대에 대한 것이다. 그래서 32장 마지막에 굉장히 은혜롭게 끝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사야서 이제 그러니까는 그 심판과 회복에 대한 그 예언은 이제 34장, 35장까지 끝나고 히스기야 시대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40장부터는 예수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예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럼 오늘 이제 우리가 나눔과 묵상으로 들어가면 29장에서 유다는 막강한 앗수르의 침입을 받아 위기에 처하지만 회복되죠. 하나님의 천사들에 의해서. 그죠? 자, 그들은 어떻게 회복의 역사를 경험했다 그랬죠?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천사들이 직접 와서 앗수르의 군사들을 다 엎었잖아요. 그죠?
참 놀라운 일을 우리가 아까 열왕기 하에서 읽어보셨죠? 그러니까 하나님 저희의 그 영적인 그 새로워짐, 영적인 보다 더 이 강력한 역사, 성령의 인도함 받는 역사를 위해서 저희에게도 하나님 그러한 눈에 보이는 역사도 주세요 하고 우리가 <laughs> 기도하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때로는 아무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그 우리가 또 답답하죠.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역사적인 발자취인 성경이 있잖아요. 성경 속에서 만나고 발견하시면 돼요. 내 삶 속에서 구체적인 그 앗수르 군대가 군사가 다 엎어지는 거 경험 못해도 우리는 뭘 통해서 경험해요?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경험하는 거예요. 자, 30장 31장에서 하나님의 책망. 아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책망을 어떻게 표현했죠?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 그죠? 그러나 그 결말은 어때요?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서 결국 어때요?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이 있는 거죠. 자, 32장에 나타난 이 의로운 왕의 통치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성령의 강림의 역사를 배웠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강림에 대한 것은 한번 생각해 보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 사도행전 2장 32절에서 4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로 41절을 여러분들이 천천히 읽으세요. 와, 성령의 강림의 역사가 이런 거구나. 사도행전 2장 32절로 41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에 예수를 높이시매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발등상이, 여러분 발등상 제가 설명 한번 했죠? 발등상이 뭐예요? Footstool. 그러니까 발판이에요. 발판은 뭐예요? 우리가 맨날 밟는 거 아니에요? 그죠? 원수가 내 발판이에요. 그 생각하고 읽으세요. 내가 네 원수로 내 발판이 되게까지 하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읽으세요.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네, 오늘날 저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어요? 회개하고 세례받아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에 5장에서 성령의 열매에 대한 9가지 열매 얘기하잖아요. 오늘 우리는 28장, 29장, 30장, 31장이 30장까지가 내용이 굉장히 좀 길어요. 여러분들한테 조금 지루하기도 하지만 이스라엘과 유다의 그 신앙적인 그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 보시면서 28, 29, 30장을 읽어보시면 조금 납득이 가요. 그리고 이제 31장, 32장에 와서 와, 이렇게 또 정리가 되는구나. 그래서 결국은 의로운 왕의 통치를 통해서 예수님과 또 성령의 강림의 역사를 지금 여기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좀 오늘 여러분들 33, 그러니까는 좀 30장, 29, 28장까지 좀 읽기가 어려웠죠. 내용이 좀 길어요. 근데 이제 집에 돌아가셔서 요것을 한번 잘 읽어보고 이 시대에 대한 상황을 생각하면서 읽어보시고 31장, 32장을 마무리 지면은 이사야서에 대한 이해력이 훨씬 높아질 거예요. 좀 아시겠죠?
오늘 마지막 장으로서 용기를 줘.
<laughs> 어느 권사님 지금 용기를 얻으셨대요. 32장을 읽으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도 이사야서 그 28장부터 32장까지 읽으시고 다음 8강 이제 우리가 또 새롭게 시작하는 33장부터 또 예습도 좀 해오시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당시에 그 북왕국가 남유다 왕국 또 열방의 그 역사의 흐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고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열방의 신들은 우상일 뿐입니다. 인간이 만들어진, 인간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래서 역사의 마지막을 하나님이 마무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열망과 갈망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